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이르는 말씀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우리 말씀을 받들 때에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아멘. 자리에 앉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전하기 전에 여러분 먼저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교회와 어떻게 동행하셨는지 여러분 함께 동영상으로 간추려 보았는데요. 여러분 우리 그 동영상 먼저 함께 보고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는 믿음의 사람, 우리 함께 떠나요. 특별한 믿음의 여행을 하나님 의지하며 출발 준비, 하나님 함께하리. 다 함께 출발. 하나님 크신 약속 믿고 가는 길, 하나님 크신 능력 우릴 인도해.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가야 할지.
그 전능하신 계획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주님께 우리 소망의 함성을 드립시다. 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 날 사랑하네, 놀라워라. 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 날 사랑하네.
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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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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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네, 한 해 동안 참 많은 일이 어, 있었습니다. 이제 코로나도 풀리고 하다 보니까 교회 행사가 엄청 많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전 같은 경우는 행사 하나하나에 사진을 여러 개를 이렇게 함께 볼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한 행사당 사진 한 두세 장이면 빨리 다음으로 넘어가지 않으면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어, 여러분 어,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 한 해에 어, 참 많은 것을 회복시켜 주셨고, 또 많은 것을 어, 예전보다 더 활력 있게 또 활발하게 만들어 주시는 그런 한 해였습니다. 음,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또 하나님 앞에 더 큰 감사로 나가는 우리 온교회 되기를 원하고요. 또 이렇게 이끌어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우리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현재 시간이 우리 열두 시 오 분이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먼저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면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새해에는 큰 하나님의 에, 여러분 복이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그 여러 가지 복 중에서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은혜가 여러분 넘치기를 원하고요. 또 우리가 서로를 향해서 그렇게 많이 축복하며 살아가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제 한 해가 다 지나가고 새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한 해를 시작을 하면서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바로 이 에베소서 오 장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에베소서 오 장 말씀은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세월을 아끼라 라고 하시는 말씀, 때가 악하니라 하시면서 여러분 우리 모두를 일깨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붙들면서 우리가 함께 나아갈 때에 특별히 이 한 해가 우리가 헌신하고 또 하나님 앞에 섬기고 또 성실한 청지기로서 살아가기를 여러분 고백하는 여러분 한 해가 될 때에 특별히 그 어떤 것보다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때를 여러분 이 세월을 아끼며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때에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믿음의 일꾼으로 승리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이 세월을 아끼라고 하시는 이 말씀은 너희가 어떻게 먼저 행할 것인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지혜 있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행하고 살아가는지를 여러분 한번 돌이켜 보아야 합니다. 과연 오늘 성경 말씀에 있는 대로 우리가 어떻게 행하고 있는지를 돌이켜 보지 아니하면 여러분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우리는 미처 다 깨닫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자기 자녀에게 자기가 행하고 있는 것이 때로는 자녀의 마-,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는 건지를 모르면서 살아가는 부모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러다가도 자녀가 어떤 문제가 발생하고 또 자기가 행하였던 모습들을 되돌이켜 보니까 아, 내가 나의 이런 모습이 내 자녀의 마음을 아프게 했구나라고 뒤늦게 깨달을 때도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것이 부모와 자녀 간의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 살아가는 삶의 모든 문제에서, 특별히 우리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별다른 아무런 생각 없이 행하였던 그 모든 것들 가운데에 나는 아무런 의미 없이 행하였는지 모르지만 나의 행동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 또 내가 했던 말을 듣고 있는 사람들, 또 나의 함께 했었던 이 믿음 생활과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은 내 말과 내 행동을 통해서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여러분 때로는 상처를 입을 때도 있-, 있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그렇게 된 것이 그 사람의 잘못이 아니라 때로는 내 탓일 경우도 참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어떻게 행하는지를 잘 주의하러 살펴보라 말씀하시면, 말씀하시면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우리가 그동안 아무런 생각 없이 특별한 신경을 쓰지 아니하여 해왔던 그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돌이켜봄으로 여러분 우리가 주어진 이천이십사 년이라고 하는 이 삼백육십오 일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기간, 여러분 우리 사람들로 인하여 여러분 그 모든 의미를 잃어버리지 않, 않게 하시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복된 하루가 되는 여러분 그런 은혜의 나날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행위를 돌아보고 내가 행하였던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들로만 가득 채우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또한 세월을 아끼라 말씀하심은 여러분 우리 가운데 있는 이 시간이 여러분 한정되어져 있는 시간이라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흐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이 지나가면 여러분 그 다음 시간이 찾아오는 거겠죠. 매 초가 지나갈 때마다 그 다음 시간이 찾아오는 것이고요. 하루가 지나가면 그 다음 날이 찾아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방금 전에 이천이십삼 년이 지나가고 난 후에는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이 찾아왔고 또 이천이십사 년이 지나가면 이천이십오 년이 분명히 찾아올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흐르는 것이기 때문에 이 시간이 지나가면 분명 다음 시간이 찾아옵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시간은 그렇게 늘상 흐르겠지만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그렇게 늘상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시간은 그렇게 지나가고 또 지나가면 새로운 시간이 오지만 우리는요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다른 시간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십 년 전에 우리의 모습과 지금 십 년 후인 오늘의 모습이 다른 것처럼 지금 오늘의 모습과 십 년 후에 우리의 모습이 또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움직일 수 있었던 우리의 모습과 오늘 나의 모습이 다른 것처럼 또 우리가 향후 십 년에는 어떻게 될지는 사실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이라고 하는 이 시간, 내게 주어진 이 시간이 한정이 되어져 있는 것이고 언젠가 가서는 이것이 끝이 날 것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서 내게 영원히, 시간은 분명히 영원히 흐르겠지만 나에게 주어진 시간은 영원히 흐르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내게 주어진 이 시간, 지금이라고 하는 이 시간에 바로 이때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믿음의 자녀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을 때를 마냥 미룰 것이 아닙니다. 내가 주님 앞에 살아가는 것이 지금은 잠시 내일을 돌보고 나중에 다시 해야 되겠다가 아니라는 말이에요. 바로 지금이 가장 좋은 때입니다. 지금이 하나님께 나아가기 가장 좋은 때고요. 지금이 하나님 앞에 헌신하기가 가장 좋은 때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이 가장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좋은 때고요. 지금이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가장 좋은 때임을 알아서 내가 이것이 끝나면 해야지, 저것이 다 되면 그 다음에 해야지가 아니라 여러분 지금 결단해서 다만 지금 할 수 있는 부분을 다 못하겠거들랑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세월을 아끼라고 하는 그 말씀 뒷부분에 보니까 여러분 때가 악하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마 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 말씀하시면 우리가 여러 가지로 말씀을 해석을 할 수가 있, 있, 있겠습니다. 뭐 종말론적으로 해석을 하면 때가 악하기 때문에 주님께서 오실 날이 날마다 가까워지고 있으니 세월을 아껴서 그날을 준비하라 이런 말씀도 될 것이고요. 또한 우리가 이 말씀을 조금 각도를 다르게 해서 읽어보면 여러분 세월을 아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는 악한 세대이기 때문이라고도 여러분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세월을 우리가 어떻게 아낄 수가 있죠? 시간은 그저 흘러가는 시간인데 우리가 어떻게 아낄 수가 있을까요? 모두에게 주어진 그 시간인 여러분 절대적인 객관적인 분량으로서는 다 똑같은 분량인데 어떻게 그 시간을 아끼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그 세월이라고 하는 이 시간을 우리가 아낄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 늘 항상 부지런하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가장 첫 번째 방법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올해의 주제 말씀으로 붙잡은 우리 로마서 십이 장 말씀에 보면 여러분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라고 말씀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고 한 그 말씀에 여러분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라고 말씀하시면서 날마다 여러분 주님을 위해서 성실하게 살아가도록 명령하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여러분 세월을 아끼는 첫 번째 방법인데, 여러분 우리가 이 한 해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신앙생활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세월을 아끼는 또 다른 방법, 세월을 아껴야만 하는 이유가 있는데 여러분 그것은 무엇이냐면 때가 악하다고 그러셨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요, 이 악한 시대가 우리의 시간을 빼앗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때가 악하니까요, 사람들이 시간을 이 시대에 자꾸 빼앗기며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고 보니까 요즘 교회 학교가 참 전도하기 어렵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예전과 다르게요, 어린이들이 가장 예전에는 시간이 많았어요. 학교만 딱 갔다가 돌아오면은요, 온 세상 다 자기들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길거리에 나가보면 흙바닥에다가 돌 가지고 막 놀면서 아이들이 그냥 거리에서 노는 아이들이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다들 모르세요? 그때를 다 잊어버리셨나요? <laughs> 아유, 얼마나 아이들이 즐겁게 자기들의 노는 시간, 어, 얘들아 좀 놀지 좀 말고 가서 공부 좀 해라 이런 얘기가 흔하디 흔했는데 요즘에는요 아이들이 세상에서 제일 바빠요. 학교 끝나고 돌아오면 어디 학원 가야 되고, 학원 갔다 오면 또 어디 수영장 가서 수영해야 되고, 어쩜 그렇게 바쁜지 몰라요. 뭐, 뭐 여러 가지 해야 될 게 너무나 많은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애들만 바쁜가요? 우리 장년들은 안 바쁜가요? 우리 장년들도 뭐 그렇게 해야 될 게 많은지 몰라요. 해야 될 게 너무나 많은 세상에 살다 보니까 정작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이 너무 부족해져 버렸습니다. 세상에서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예배할 시간이 부족하답니다. 세상에서 해야 될 일들이 너무나 많으니까 기도할 시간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위해서 봉사와 헌신할 것은 까마득한 먼 일처럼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졌는지 몰라요. 그러면서 돌아봅니다. 과연 세상에서 이렇게 우리 사람들이 행하고 있는 그 많은 일들이 정말로 없으면 안 되는 일들일까? 과거에는 우리가 그거 없이도 살았는데 왜 지금이라고 하는 이 시대는 그걸 하지 않으면 안 될 것처럼 모두가 다 살아가고 있을까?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리차드 스원슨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어, Anxiety and Stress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그 책에 보면 오늘 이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문제를 뭐라고 적었냐면 overload라고 적었어요. Overload. 모든 사람들이 다 overload 돼서 살아가고 있다. 너무나 해야 되는 많은 일들에 그냥 overload, 그냥 자기의 이 너무나 많이 쌓여져서 그 짐을 다 짊어지고 살아가는 이 세상 사람들. 그래서 그 모든 뭐 스트레스의 문제, 불안의 문제 이런 것들이 다 우울증의 문제가 찾아온다고 그는 보았어요. 또 이 세상에 살아갈 때 많은 사람들이 해야 할 일도 너무 많을 뿐만 아니라 또 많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돌아봤더니 must have가 너무 많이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아, 저 사람들은 이거 있으니까 아, 이걸 가지고 있어야 돼. 이걸 해야 돼. 많은 사람들이 여행 가니까 나도 여행 가야 돼. 누가 명품을 가지고 있으니까 나도 명품이 있어야 돼. 아이들은요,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다 학원 가니까 여러분 학원 안 다니는 친구는요 따돌림 당합니다. 그래 학원 안 가고 싶어도 학원을 다녀야 돼요. 친구 만나려면. must have가 너무 많은 세상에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도 다 overload. 장년은 장년대로, 어린아이는 어린아이대로 그렇게 overload 되면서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생각이 들어요. 아, 과연 이 시대가 꼭 뭔가 사악한 일을 해서 악한 것이 아니라 이미 구조 자체가 너무나 하나님과 동떨어져 있는 악한 세대가 되었구나, 이런 생각이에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시간을 우리가 빼앗기며 살아가고, 이 일 해야 되니까 빼앗기고 살아가고, 저 일 해야 되면서 빼앗기고 살아가는데 정작 가장 중요한 문제는 하나님을 위한 시간이 지켜지지 않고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한 시간이 가장 제일 먼저 양보가 되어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월을 아낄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 무엇이냐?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악한 세대에 하나님을 위해 써야 되는 그 시간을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가 헌신하며 살아가고자 고백했을 때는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하기로, 하나님께 드리기로 작정한 그 시간을 절대로 세상에 빼앗기지 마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마지막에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라고 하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 우리 십칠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우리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주님의 뜻을 이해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유한한 존재고, 여러분, 우리는 때로 참으로 어리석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는지 큰 제목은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 한 명의 생명을 더 구원하기를 원하시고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여러분 복음을 전파하며 주의 제자를 삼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송구영신 예배를 시작을 하는데 우리 반주자님께서 평소에 안 하는 전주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가사가 지금 생각이 날지 모르겠는데, 나 어젯밤에 잘 때 한 꿈을 꾸었네. 그 옛날 예루살렘 성에 곁에 섰더니 허다한 아이들이 그 묘한 소리로 주 찬미하는 소리 참 평안하구나. 천군과 천사들이 화답함과 같이 예루살렘 예루살렘 그 거룩한 성. 저만 계속 노래 부르니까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그, 어, 어, 한 꿈을 꿨는데 여러분 예루살렘 성에 대한 꿈을 꿉니다. 근데 이 예루살렘 꿈이요, 그냥 그 꿈에 그 예루살렘 성에서 아이들이 노는 꿈이 아니라 그 꿈이 다시 변하여 이 세상 다 가고 그 하늘 내가 보니 그 유리바다와, 여러분 이 유리바다가 어디 있는 거죠? 요한계시록에 보면 저 하늘나라에 있는 거예요. 거기에서 하늘에 있는 그 천상의 모습을 그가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있는 예루살렘이 아닌 그 꿈이 변해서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을 보게 되고, 거기에서 모두가 다 호산나 찬미하면서 예루살렘 찬미하는 모습은 여러분 거기에 많은 주의 백성들이 구원받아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께서 지금도 바라고 계시는 거 아닐까요? 할 수 있는 대로 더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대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 가운데 방황하고 타락하지 않고 하나님의 부름 앞에 나와서 여러분 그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자녀로 저 하늘에서 함께 예배하며 찬미하는 것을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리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 하나님의 그 마음과 그 소원을 품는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이해하라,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자, 우리가 그것을 정말로 마음에 품고 한 해를 살아가야 되겠다. 우리가 봉사와 헌신을 하는데 우리가 봉사의 목적을 위해서 봉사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헌신하라고 했으니까 그 헌신해야 하니까 헌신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되면 그냥 의무로 끝나버릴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에 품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가시는 그곳에 같이 가셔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같이 보는, 정말 우리 사랑하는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원하는 그곳에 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것을 나의 손으로 지금 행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가셔서 만나기를 원하는 사람을 내가 지금 내 발걸음으로 걸어서 만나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내가 섬기기로 작정한 그것은 나로 나된 목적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자만이 할 수 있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세월을 아끼라 말씀하시면서 어리석은 자처럼 행하지 말고 하나님의 그 마음을 이해하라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고 주신 이 마음을 품고 여러분 세월을 아끼며 헌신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한 해 여러분 주님의 마음을 품은 자 되시고 행하는 곳곳마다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거룩한 열매들이 가득 맺혀져서 정말 저 하늘에서 많은 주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 찬미할 때에 그 가운데 있는 우리의 모습도 바라보고 또 우리의 찬양을 듣고 계시는 주님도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그 첫 시간을 주님과 함께 시작하게 하시며 오늘 주님 앞에 부름받아서 함께 예배를 드리며 영광 돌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이제 우리의 가슴에 손을 얹고 함께 기도할 때에 이 새해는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넘쳐나게 하시며 이 새해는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말들을 살펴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행하게 하시며 이 새해는 우리가 세월을 아끼고 이 악한 세대에 우리의 시간을 빼앗기지 아니하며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거룩하고 아름다운 신앙의 시간을 잘 지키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더욱더 우리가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명령하여 주셨사오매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께서 원하시는 그것을 이루며 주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일 가운데에 내가 나의 발걸음을 옮겨 주의 일을 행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명 한 명 주님 앞에 붙들림 받는 거룩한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한 명 한 명 주님께서 지켜주시며 그들의 손길을 통해서, 우리 모두의 손길을 통해서 주님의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는 것을 목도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맡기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